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캡틴 따거입니다. 짐바브웨 불라와요라는 도시에 있어요. 호스텔에서 친구를 한 명 같이 만나게 돼가지고 오늘 같이 한번 여행을 해볼까 합니다. 마토보 국립공원이라는 게 있대요. 그런데 이 친구가 렌트카에서 저도 같이 끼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라라고 합니다. 마라. 직업은 되게 특이해요. 공항 설계사래요. Airport designer, right?
Yes.
아, 그러면 저희랑 같이 가시죠. Go go! 짐바브웨는 현금이 잘 없어가지고 카드 결제가 잘 되는 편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지금 가는 데는 흰 코뿔소 그림이라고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돼 있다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있어요. 저렇게 코뿔소 그림이 조그맣게 있네요. 이게 다예요. <laughs> 이게 답니다. 뭐 세계 문화유산이라 그래가지고 왜 유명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바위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참 광활한 대륙인 것 같아요, 아프리카는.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그런 상상이 들어요. 그 옛날에 막 대항해 시대, 식민지 개척 시대 때 그런 제국 열강들의 모험가들이라고 하죠. 이런 곳들을 보면서 아, 여기서 뭘 해야겠다, 어떻게 어딜 가봐야겠다, 미지의 문명이나 미지의 세계들하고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 내가 이게 뭐라고 이렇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가 세실 존스라는 사람의 무덤인데, 세실 존스가 잉글랜드 사람이거든요. 하, 왜 여기다 묻었을까? 그거 참. 근데 view는 진짜 좋다. 와, 이렇게 멋있는 데를 묻히니까 사람들이 무덤 다 보러 오는 거 아니야? 저거 그죠? 도마뱀 보여요? 와, 진짜 예쁘다. 그럼 제가 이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요, 대부분의 아프리카 나라는 그 식민지화를 했었던 초대 총독이나 그런 사람들을 되게 좀 좋아하더라고요. 숭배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묘까지 이렇게 잘 해놓고 이런 데를 해놓는 거 보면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어찌 보면 한국으로 치면은 뭐 예를 들어 지리산에 이토 히로부미의 무덤이 있다, 북한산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무덤이 있다. 근데 그걸 또 한국 사람들이 가서 본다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 그런 식이잖아요. 왜냐면 여기 식민지화 한 거니까. 근데 또 하지만 또 이해가 가는 거는 처음 여기를 왔었던 백인들은 그 당시 흑인의 왕들하고 되게 우호적인 관계를 많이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 친구들한테 총도 주고 자기네 기술도 알려주고 그러면서 자기네들한테 그렇게 크게 필요가 없었던 뭐 목화라든가 다이아몬드라 이런 걸 가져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동등한 위치에서 뭔가 물물교환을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그게 가면 갈수록 뭐 노예 시장이라던가 아니면 착취라던가 기독교 개종을 강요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면서 이제 백인들이 흑인들을 탄압했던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우호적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나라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독일 사람들하고 영국 사람들은 그 식민지 사람들이 그렇게 막 싫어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독일 사람들은 좋아하는 경우가 많았고 영국 사람은 그냥 싫어하지 않는 정도. 근데 벨기에 사람들이나 프랑스 사람들이나 이탈리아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뭐 아무튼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여러분. 독도는 우리 땅. 원래 오늘 그레이트 잠비안 그 성곽을 가려고 했었는데 날이 조금 늦어져가지고 그 근처의 호스텔에서 둘이서 같이 묵고 내일 아침 일찍 거기 가서 구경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도미토리라고 왔는데 수준이 거의 이래요. <laughs> 여기 도미토리가 있다 가지고 왔는데 이게 저거 침대 한 장에 10,000원이거든요. 10달러? 말이 돼요? 저게 10,000원이라는 게? 나보고 10,000원 주고 저기서 자라고 해도 좀 그럴 것 같은데 진짜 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온다 내가. 그럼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잘 모르시, 되게 낭만적으로 보시겠죠 여러분들은? 이게 뭐 불 해가지고 소세지 구워 먹고 맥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그렇게 낭만적인 상황은 아니에요. 도미토리라 그래가지고 무슨 몇 명이서 쓰는 거냐 그랬더니 33명이서 같이 쓰는 <laughs> 방이래요. 근데 너무 심각하더라고 상태가. 밥을 먹으려고 이런 걸 갖고 왔는데 전기가 나가가지고 부엌을 사용할 수가 없대요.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먹냐 그랬더니 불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불에다가 지금 소시지 구워가지고 그나마 사온 맥주에다가 먹고 있는 겁니다.
I need a cigarette.
답답하네요. <laughs> 진짜 뻥안치고 웃음밖에 안 나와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캡틴 따거입니다. 짐바브웨란 이름이 그 그레이트 짐바브웨라는 그 나라에서 나왔대요. 그래서 거기가 폐허인데 거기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공부를 하고 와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되는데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공부를 못해요. 여기가 그레이트 짐바브웨라는 나라의 성곽이었대요. 성은 사실 아프리카에서 잘 볼 수 있는 게 아닌데 사람들은 워낙 부족 생활 하다 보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특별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와, 와, 별거 없다는 말 취소. 개쩐다. 이걸 이렇게 다 쌓아 올렸다고? 이게 조금 저는 의문이 드는 게 돌이 엄청 낡았을 텐데 좀 새 것처럼 보여요. 이걸 축조 기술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이렇게 가능한가? 얼마나 오래된 거지 이거? 근데? 아니 그냥 이거 자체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아요. 와, 진짜 이쁘다. 이건 무슨 나무야? 나무야 선인장이야? 이게 되게 신기하다. 나무인데 나무에 살짝 선인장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가다가 그냥 어느 순간 이렇게 선인장으로 변해버리는? 되게 신기한 나무네. 이거는 그 뭐 좀 그 경주의 첨성대? 그런 거 닮았는데? 뭐야, 입구 없어? 그냥 쌓아놓은 거야? 뭘 관측하고 그런 용도는 아니었나 보네. 아, 근데 진짜 성벽이 높아요. 여기서 이게 지금 제 눈높이 정도 되거든요. 제 키는 한 190 정도 되는데 여기서 한 이렇게 올려다보면 와, 여기가 그러니까 지금 무슨 느낌이냐면요, 유적지긴 한데 유적지 이런 느낌보다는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그냥 버려진 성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볼까요?
Left behind, my heart it dies. Ex and drifting memory that I couldn't keep on my vinyl. Everybody, baby, my soul is sad and I really don't wanna mess it up with you.
마라, if you go there.
You're my finally. Gotta fix it out, feeling and chasing to see beyond doubt, and gotta be a fool to search beside you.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사실 막 이렇게 좀 각진 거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런 거. 뭐 정한데 뭐 윌 스미스처럼 해달라고 하던가. 그냥 각진 거 한번 도전해보죠 뭐. 그러면 저는 분명히 저 사진대로 깎아달라 그랬는데 아저씨가 머리를 삭발해버렸어요. 뭐 인상이 험악해 보여가지고 좋기는 한데 정말 좀 당황스러워요. 저는 머리를 좀 이쁘게 깎고 싶었거든요, 사실. 새해라서.
Hi.
<laughs> 예, 여러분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가 외놈 컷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재입대하는 기분이에요. 정말 좋죠. 나라를 지키러 입대하는, 재입대하는 그런.
You look Chinese. You look like Chinese. The way yes, the way you've cut your hair.
Chinese? 아, 새해라서 머리 한번 잘라봤습니다. 외놈 컷이든 떼놈 컷이든 새해는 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ike, say like this.
Huh? I say like what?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uh?
새해, 새해, 새해.
Hey, hey, hi.
No.
I say hey,
새해.
hey.
No, 무슨 아, 새해.
Say hey, say hey.
아, 오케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Who? Money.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